안녕하세요. 여기는 캐나다 위니펙에 살고 있는 Julia입니다. 요즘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제가 학교에서 보조 선생님, Educational Assistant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같이 일하는, 제가 도와주고 있는 학생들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나오는 같은 그런 친구들이에요. 저희들은 보통 friend라고 잘 말하죠. 학생이지만, 예. 근데 여기에서는 그 친구들을 부를 때 special student라 그래요. 그래서 그 학생들을 도와주고 또 학교 수업도 도와주고 또 학교 수업도 같이 진행을 합니다. 물론 담당 선생님이 모든 스케줄 짜고 하지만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오전에 한 시간, 오후에 한 시간은 담당 선생님이 하시고 나머지 시간들은 저희 보조교사들이 다 진행을 합니다. 어떻게 할 건지도 다 저희들이 하고 선생님 뭐 특별한 학교 스케줄 담당 선생님의 스케줄을 빼고는 저희들이 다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생들을 보면서 이제 우영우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우영우가 캐나다 위니펙 우리 학교에서 <laughs> 졸업하면 어떻게 될까? 그걸 생각하면서 저희도 보통 캐나다에서 6월 마지막 주에 졸업식을 합니다. 고등학생들이 졸업합니다. 원래 저희 학교에서는 4명이 special student가 졸업했습니다. 제가 요번 졸업식을 보면서 제가 이제 물론 저희 아이도 고등학교를 여기 졸업했지만 그렇게 special student 입장에서 제가 졸업식을 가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때는 그런 안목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쪽으로 일을 하면서 그날 졸업식 하는 날 저희들이 이제 학교 보조 교사들은 많은 진행을 돕습니다. 그때 저희가 6월 마지막 주 화요일 날 졸업식을 했는데 보통 졸업식은 학교에서 하지 않습니다. 보통 그 space를 빌립니다. 큰 강당 같은 그 gym 같은데 무지 큰 gym을 이제 빌립니다. 저희들도 다코타 필드 하우스라는 데를 빌렸습니다. 다코타 필드 하우스라고 아이스 하키장도 있고 큰 gym입니다. 무지 큰 gym 안에서 이제 졸업식을 하였습니다. 졸업식을 하고 졸업 진행을 하고 이제 졸업식 할 때 보면 처음에 이제 학생들은 큰 룸에 따로 이제 모여서 이제 뭐 진행을 어떻게 할 건지 담당 교사들한테 듣고, 저희들 같은 경우는 저희 학생이 이제 부모나 내지는 부모님이나 내지는 social worker, 사회 social worker들이 데려오거나 group home에 살고 있는 보호해주는 사람들이 데려오거나 그러면 우리 저희들이 그 졸업식장 앞에서 이제 만나서 이제 따로 개인적으로 계속 진행할 것을 설명을 해주고 합니다. 요번에도 저희들 이제 하면서 제가 졸업식 처음이었으니까 제 학생 사진도 많이 찍고 꽃도 이쁜 거 한 다발 코스코에서 사고, 사실 여기 졸업식장은 한국과 달라서 졸업식장에 뭐 꽃이 막 많고 이러진 않아요. 약간 culture, 문화적인 차이인 것 같아요. 우리는 졸업식장에 무조건 꽃이 있어야 되지만 여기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사실은 부모님이 안 오시는 케이스, social worker가 일하는 그런 group home에 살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제가 마음이 아프고 또 그래서 이제 꽃도 사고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내가 선물을 해도 되겠냐 이런 건 꼭 선생님 담당 교사의 permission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선생님 말씀이 그래 너 선물해도 되는데 큰 건 안 돼, 자그마한 건 가능해 라고 말씀하셔서 자그마한 선물과 꽃다발 큰 거를 제가 주문 해가지고 이제 그날 얘한테 제 학생한테 기쁨을 주고자 저도 기쁘고요. 제 학생이 졸업했으니까 저도 기쁘고 그래서 이제 선물을 했는데 그날 또 제가 진짜 너무나 감명받았던 게 뭐냐면 이 졸업식장에서 제일 먼저 교장 선생님 뭐 연설을 하고 기타 설명을 다 하고 나서 제일 먼저 졸업장을 이제 이 나라에서는 졸업장을 맨투맨으로 다 줍니다. 한 명씩 불러내서 이름 부르고 이 학생은 뭘 했고 이 학교에서 언제부터 다녔고 이런 걸 다 설명을 합니다. 한 명 한 명 다. 그런데 너무나 저한테 충격적이었던 게, 충격적이고 감사한 일이 뭐냐면 그 학생을 부르는데 제일 먼저 우리 special student부터 진행합니다. 첫 번째 네 명 중에 한 명을 불러서 얘는 언제 왔고 뭐 어떻게 수업을 했고 이런 설명을 다 해줍니다. 보통 이 special student가 먼저 나온다는 게 예를 들어 가지고 몸도 좀 불편하고 사실 외관상 익숙하지 않은 외모가 제일 먼저 나와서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저는 엄청 일어나서 박수를 많이 쳤습니다. 처음에 그 학생들을 불러줬을 때 제일 먼저 그 친구들 졸업장 주고 또 한 친구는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그 친구는 이제 day program, 성인 프로그램 학교로 가는 친구인데 21, 2살 된 친구인데 그 학생한테는 졸업장 장학금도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장학금도 수여하고 너무 감격 깊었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친구 중에서 이제 휠체어로만 이제 special 휠체어로 이렇게 말도 잘 안 되고 몸을 잘 못 움직이는 덩치가 큰 친구 남자아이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이제 소통은 아이패드로 소통을 하고 그렇게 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그 휠체어가 조금 큰 휠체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휠체어가 좀 큰 휠체어입니다. 그 휠체어가 단상에 올라오기 위해서 어떤 리프트가 필요한데 그거를 트럭에 따로 싣고 왔더라고, 학교에서 그 친구를 그 단상에 올리기 위해서. 저는 그거 보고 너무나 감사하고 아, 이게 culture shock가 이렇게 오는구나. 그 친구를 위해서 그 리프트를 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리고 선생님, 교장 선생님 하나하나 이름 불러주면서 hug해주고 격려해주고 이 모습에 저는 엄청 감동받았습니다. 모르겠어요. 한국에서 지금 어떻게 자폐아 내지는 문제가 신체 육체적 조금 정상적이지 않는 친구들을 어떻게 졸업을 시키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서는 제일 먼저 배려해주는 친구들이 그 친구들이고 졸업식장에서도 그렇고 예, 제일 먼저 박수 쳐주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동영상 뒤편에는 그 친구들이 졸업할 때 제가 간간히 찍은 사진들을 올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캐나다에서는 아, 만약에 우영우가 졸업을 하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제일 먼저, 물론 우영우는 제일 똑똑하겠지만은 상도 제일 많이 받아서 줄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런 친구는 잘 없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그런 친구는 없지만 학교에서는 항상 생각하고 배려해 줍니다. 참고하시고 동영상 마지막 사진들을 졸업식장의 사진들이 제가 생각하고 찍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비디오를 생각하고 찍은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미숙하더라도 잘 봐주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 여기는 캐나다 위니펙 줄리아입니다.
Of course, parents and guardians of our graduates. And then a big shout out to our most important group, this year's graduates at Windsor Park Collegiate, our class of 2022. My Message for all of you is about hope, resiliency, and courage. We will continue to have hope. We will be optimistic about opportunities and always expect that there will be positive outcomes for us when we do the right things the right way.